마포구 내에 신축 아파트 공급이 줄어드는 상황에 역세권 입지와 생활 인프라도 좋은 아파트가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 분양 아파트의 경우 다양한 혜택이 많은데요. 이번 현장은 계약금 비율을 10%에서 5%로 낮췄으며 가전기기 일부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발코니 확장 공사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함께 분양하는 오피스텔 역시 계약금을 5%로 낮추고 중도금 3% 고정금리, 취득세 1% 지원, 가전기기 일부 무상 제공 등의 혜택도 제공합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었던 이번 현장은 마포 에피트 어바닉입니다. 대부분의 세대가 마감되었고 일부 잔여 세대만 선착순 분양을 진행 중인데요. 현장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지하 5층에서 지상 24층 총 407세대로 전용면적 34에서 46제곱미터 아파트 198세대와 전용면적 42, 59제곱미터 오피스텔 209실 규모로 들어섭니다. 해당 단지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다른 현장과 차별화되는데요. 피트니스와 GX룸, 골프클럽, 탁구장, 댄싱룸, 라커룸, 샤워실 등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지하 2층에서 조성되며 최상층 루프탑에는 바비큐가 가능한 dining pet playground, kids play zone, 라운지 등이 들어섭니다. 지상 2층은 카페 그린하우스와 코쿤 카페, 힐링 가든, 리프레시 라운지, 릴렉스 라운지 등이 예정됐습니다. 교통 환경이 뛰어난 해당 현장은 애오개역을 도보 2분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역 5호선을 이용하면 YBD 여의도 상업지구, CBD 중심 상업지구의 접근이 10분이면 가능해 직주 근접 주거 환경이 조성됩니다. 추가로 2호선 아현역도 도보권에 있으며 지하철 5, 6호선, 경의중앙 공항철도 환승역인 공덕역도 한정거장 거리에 위치해 교통 환경이 우수합니다. 마포구 하면 다양한 인프라와 학군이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계약금 5% 조건 변경과 다양한 무상 제공 혜택을 챙겨갈 수 있는 이번 현장은 한 번쯤 체크하고 갈 만한 곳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아래 링크로 방문 예약하면 바로 투어가 가능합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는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미분양 잔여세대, 미계약 무순위 청약, 조건 변경, 줍줍 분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